릴파넴 늦었지만 3주년 너무 축하드립니다.
박연님 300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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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나는 정말 좋겠네.
好き昨日も好き明日も好きもっと好きずっと好きよケセラセラ。
Wow and ready한 오늘은 쉬운 게 없지 참.
맨투맨에 그냥 맨투맨 마시면 지겹다 그죠? 여긴 맨투맨에다가 귀여운 일러스트 이 정도의 자그마한
아오리리.
목소리로 날 감싸줘요.
음.
친절하게 변하지도 않는데 말야. 원한데 이제 와서 너무 늦었네. 근데 어떡해 너를 원해. 혹시나 내게 약속까지 했는데 말야. 이젠 변할게 변하지도 않는데 말야. 원한데 이제 와서 너무 늦었네. 근데 어떡해 너를 원해. 혹시나 내게 던져 I wanna fall in love with you. 나도 내게로 붕당 붕당 결국 내게로 붕덩 붕덩 깊이 아래로 slow down slow down. I wanna fall in love with you. 깊이 아래로 slow down. Feel love, feel love again, love again with you.
핑키핑키 뾰리뾰리 거립니다.
자꾸 내 맘을 가두네. Baby, I need you.
마법 지팡이?
내 방에 가두고
이제는 내가 버릴 우리의 몸을 풀어세요. 비추력적으로 전심전력으로 격정적으로 기회주의적으로 정치불심으로 원색적으로 yeah.
우와!
우리 많은 걸 다음에 또다시 만날 수 있는 거지. 사랑해.
何万回の夜を少しだって忘れるようない知ってる並べるから何万回の夜少しだって忘れるような最高のプロポーズをちょうだい。
음. 말아린체. 부끄러워. <laughs> 와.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 가질 수 있게. 連れてってやろうと思ってたのにな。
음.
踊るためにそのために何ができるかな。
시간에 머문 그대여 인정해야만 해. 우리의 마음껏 즐겨줘. 사랑을 가득 담은 special night 팬섭해줄 거야.
한 번 더 조금만 더 다가올 그던 거짓말을 치고 넌 채 시작할 세계 위 다 같이 춤출래.
총총총총총 짧은 다리 파다닥 마루 킁킁 마루 머시기 마루 뭐뭐 뭐뭐뭐뭐뭐.
우르릉 쾅쾅쾅쾅 우르릉 쾅쾅쾅 우르릉 쾅쾅쾅쾅.
야, 내 파트다.
야, 내 파트다.
No matter what,
바이바이.
다 던져놔.
음.
헤매어도 다시 나가 두 손을 잡고 이만.
음. 와, 3년.
Deserve it 전부
와!
ぎゅっとつかめ忘れ物。
뿐인 저 커플의 소원 제일 반짝이는 별로 다가져.
별로 달려버려!
상상도 못하겠어. 화려하게 피어나 아름답게 눈을 가려도 빛나는 태양처럼 잊어버린 꿈에 불을 지펴줘 다시 타오를 수 있게 Beyond the spotlight.
뚜뚜뚜뚜.
기억해줘 이 세상 속에 멈춰있는 너와 내 시간 속에 어쩌면 이건 우리의 처음이자 마지막 사랑일 테니까. 내 이름도 한 겹 살짝 포개고 사랑스러운 이 도시 같아.
와!
Lady 바라봐 내게 기대하니 그대 내 어깨 탈 때 우리 단둘이 뒷자리 다리 착각해.
와!
모두 깊게 댄스 폴로 떠나가다 주연분의 댄스 솔로. You know 서로의 미소가 저 빨개진 태양 우리가 환하게 웃음 잖아. 댄스 솔로 사랑해 이 노래 같이 부르기를.
빠밤! <laughs> 네, 네. 예! 아! 아우!
있잖아 보이지 않아도
이번 연도 인기 투표. 레전드.
하나하나 멀어도
채워가야 해.
내 작은 날개 같은 굴기까지 승리에 춤출게 내 free dance.
춤출게 내 freestyle dance.
다시 꿈을 꾸게 되었어.
아!
그대를 만나
<laughs> 일십당했습니다.
그댄 나의 초라한 마음을 받아준 순간부터 라라라리라.
삐뽀삐삐 나삐삐빠 나삐뽀삐삐 삐뽀삐빠 삐뽀삐삐 나삐뽀삐빠 비비빠. 대가 빛나네. 대. <laughs> 대. 그 대 진짜 웃겨. 대를 왜 이렇게 크게 했어? 아, 릴파는 지금 안 했으니까. 한결님!
릴파님 3주년 축하드려요.
별풍선!
대파.
한결님 별풍선!